아니 무슨 소리?
아, 그건 맞는 것 같아.
얘들 안녕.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랜만에 출석 한번 불러볼까요?
출석 오랜만이다.
어, 오랜만이잖아.
<laughs>
네.
자, 최성훈, 박미연,
네.
네.
어, 김종서.
예. 다시 한번 정식으로 소개해 볼까요?
안녕하세요. 한빛맹학교 재학 중인 고등학교 삼 학년 최성훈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한빛맹학교 고등부 일 학년에 재학 중인 박미연입니다.
네, 저도 마찬가지로 한빛맹학교 재학 중인 김종서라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한빛맹학교에서 기술가전 교과를 가르치고 있는 교사 이신재입니다.
오!
<laughs> 엘지전자와 함께하는 모두를 위한 더 나은 내일에 대한 이야기. A Better Life for All.
선생님이 오늘은 굉장히 특별한 수업을 준비해봤습니다. 수업 시간에 여러 가지 가전제품에 대해서도 많이 배워봤지만 너무나 다양하고 버튼의 모양이나 위치가 너무 달라가지고 우리가 좀 많이 불편했었잖아. 그리고 또 요즘에는 터치 방식이어서 거의 평면으로 되어 있어서 우리가 구분, 어, 구분하기 힘들잖아.
네. 그렇죠. 스크린으로만. 이 부분이 터치 부분이다라는 걸 나타내면 좋겠지만 뭐 진짜 완전 그냥 평면이잖아요. 네, 그러다 보니까 저희들이 쓰기에 불편함이 있을 수밖에 없죠.
엘지전자에서 만든 점자 스티커에 대해서 배워볼 겁니다. 이 점자 스티커는 어떤 가전제품에 붙여서 사용할 수 있도록 만든 거예요. 자, 여기.
와, 선물 같아.
어, 선물 같지?
네.
되게 포장지가 고급스러워.
뭐라고 써 있어?
엘지전자라고 써 있는데요.
어, 엘지전자. 그럼 자, 우리 한번, 한번 오픈해 볼까?
오픈.
자, 언박싱 시간.
언박싱.
오.
이게 뭐예요?
헉, 신기하지? 자, 이게 바로 엘지전자에서 만든 점자 스티커야.
네.
어. 뭐가 많다.
와, 되게 많네.
헉, 굉장히 많지? 만져보니까 어때요?
뭐가 되게 많은 것 같아서요.
음.
일단은 이거를 빨리 외우는 게 중요한 것 같아요.
어떻게 사용하는 건지.
할까 궁금하구나.
네, 그게 궁금하네요. 네.
어, 이 점자 스티커는 어, 다 점자로 되어 있는 건 아니에요.
네.
아이콘 모양으로 올라와 있어서 너희들이 어, 요건 조금 어색한 것 같아요 라고 할 수 있는 것 같아.
아.
음.
엘지전자의 점자 스티커는 터치 타입 버튼에 부착하여 사용하는 양각 스티커로 총 일 매가 제공되는데요. 스티커를 자세히 살펴보면 크게 촉각 아이콘과 숫자 점자로 이루어져 있고요. 짧은 선과 아이콘이 함께 있는 가이드라인 스티커는 상하 좌우 방향으로 제공되는데요. 자세한 사용법은 계속해서 알려드릴게요. 이걸 어떻게 놔야 되죠?
네.
가로로 놔야 되나요? 세로로 놔야 되나요?
점자 스티커를 올바른 방향으로 정렬하려면 제일 먼저 전원 버튼을 찾아야 하는데요. 전원 버튼은 동그라미 위 열두 시 방향에 짧은 수직선이 있는 모양으로 이 전원 버튼이 좌측 모서리에 위치하면 점자 스티커를 맞게 정렬하신 겁니다.
아이콘으로도 만들기도 하고 점자로도 만든 이유가 다 있어. 왜 그럴까요?
일단은 점자는 한정적인 그런 기호 중에 하나잖아요.
음.
근데 이렇게 아이콘은 대중적으로 사람들이 많이 쓰는 거기 때문에 이렇게 만든 게 아닐까요?
그래, 맞아. 그래서 전 세계 모든 시각장애인들이 사용할 수 있도록 아이콘 모양으로 만든 것도 있고 그리고 점자로 만든 것도 있는 거예요. 이제 우리가 이제 이걸 배워볼 건데
네네네.
네.
요거를 사용하면 어떨 것 같아?
아직 잘 모르겠어요.
근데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집에 전자레인지가 터치식이에요. 제가 그냥 스티커가 붙어 있다라는 걸 구분할 수 있을 정도의 그런 평평한 스티커만 붙여놓고 이렇게 작동 버튼에 스티커를 붙여놨다고 해도 그냥 음식만 데우는 게 아니고 뭐 다른 어떤 모드를 통해서 뭐 해동 이런 것도 하고 싶고 한데 그런 게 저 혼자 불가능하니까.
어, 가전제품들은 동생들한테 도움을 많이 받아요. 혼자 라면 끓일 수만 있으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러면 어, 우리 이 알게 되면 <laughs>
자연스럽게 하세요, 자연스럽게.
네.
말이 생각이 안 나.
네, 오늘 왜 긴장하세요?
알겠어. 자, 그래서 어렵지만 자주 사용할 수 있는 아이콘 모양, 그리고 우리가 알아두면 유용한 어, 아이콘을 한 열 가지 한번 선생님하고 같이 배워볼 겁니다.
네. 아, 유용한.
네.
근데 얘가 좀 조그만 해가지고 선생님이 조금 크게, 큰 버전으로 하려고 어, 준비를 했습니다.
네네네.
자, 선생님이 성훈이를 위해서는 입체 복사 해왔습니다.
어,
오,
크게 볼 수 있도록.
우와.
오.
그리고 우리 미연이하고 우리 종서를 위해서는 닷패드라는 걸 선생님이 잠깐 빌려왔어.
그게 뭐예요?
닷패드와 연동해둔 패드에 그림을 그리면 닷패드에 점들이 올라와 그림의 모양을 촉감으로 인지할 수 있어요.
가전 쓸 때 얘들아 가장 중요한 버튼이 뭘까요?
전원 버튼.
전원 버튼.
그렇지. 전원 버튼은 어떤 모양이냐면 원이 있는데요. 맨 위에는 원이 만나지 않아요.
원이 있는데.
그리고 열두 시 방향으로 짧은 수직선이 있습니다.
네.
나한테 왜 그래?
종서하고 미연이 한번 만져볼래요?
네. 앞에서 한번 말씀드렸죠? 점자 스티커의 방향 기준이 되는 전원 버튼을 제일 먼저 배워봤습니다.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모양은 동작 버튼하고 일시정지가 같이 있는 버튼이에요.
그게 하나죠, 그게 그냥.
그렇지. 오 하나가 붙어 있는 거야.
예, 예, 예. 그렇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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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네.
우리가 보통 동작 버튼은 어떤 모양이죠?
동작 버튼.
어, 세모인데 구십 도 돌린 모양이거든.
세모.
그 플레이 버튼은 꼭지점이 보통은 세 시 방향을 가리키고 있어요. 거기에 일시정지, 수직선 두 개가 나란히 평행하고 있는 모양.
아, 네.
우리 여기 스티커에도 일시정지 버튼 한번 만져볼까요?
아, 여기 있다!
어, 미연아, 찾았어요?
이거. 이거 전원 버튼 바로 밑에.
정답, 맞습니다. 자, 이거는 어떤 가전제품에 있을 것 같아요?
이거는 블루투스 스피커요.
오, 스피커.
그 세탁기에도 있어요.
그렇지, 세탁기.
음.
선생님 가끔 잘 씁니다. 왜냐면 일시정지 눌러놓고 남은 빨래를 또 넣고 또 돌리고.
그래, 빨리 또 넣고 넣고 이렇게 또 돌리고.
<laughs> 어, 빨, 그렇지, 빨래 돌렸는데 아, 양말 한 짝이 안 들어갔네.
우리 집만 그러는 게 아니었구나. 아, 네.
음.
또 뭐가 있을까? 스타일러 같은 가전제품에도 이런 일시정지 버튼이 있어.
아,
음.
알겠지?
네.
네.
자, 세 번째 배워볼까요?
네.
네.
더하기, 빼기.
더하기, 빼기, 더하기 빼기, 더하기 빼기, 더 빼.
어, 이건 선생님이 잘, 진짜 잘 그릴 수 있어. 어. <laughs> 얘는
<laughs>
네.
쌍둥이 같은 애들이에요.
네.
네.
플러스가 있으면 마이너스도 같이 있어야 돼요.
어떤 게 플러스, 이게 플러스.
이거 그거 그거 플러스.
그렇지. 플러스 버튼은 뭐냐? 수평선이 있고 직각으로 가로지르는 수직선이 직각으로 교차되어 있습니다.
네.
아.
그게 더하기. 그냥 짧은 수평선이 있으면 얘는요, 마이너스,
마이너스.
네.
빼기 버튼입니다.
네.
음.
알겠죠?
약간 십자가 모양이 더하기인
네.
네.
거잖아요.
어.
네.
십자가 더하기.
십자가.
이거는 왜 필요할까, 얘들아?
볼륨.
볼륨 같은 거나 이거 조절하는 그런 거 아닌가요?
오, 볼륨. 그렇지.
더하기 빼기 버튼은 인덕션과 각종 리모컨에서 쉽게 만나볼 수 있어 익숙한 버튼이죠.
자, 다음에 배워볼 거는 위아래 화살표
위아래
어,
버튼이에요.
화살표,
네.
성훈아, 어떤 모양 같아요?
어, 그 약간 삼각형에서 약간 아래 네 없는.
음, 그렇지. 어, 그렇죠. 맞아. 위 삼각형 모양은?
아랫변이라 그래야 되나요?
그렇지.
네, 아랫변이 없어요.
아래변이 없고, 자, 아래 삼각형 모양은 윗변이 없어요.
윗변이 없어요.
네.
자, 그럼 이 모양은 어디에 있을까?
리모컨 같은 거 가끔씩 보면 채널 이렇게 어, 바꾸는 거 있잖아요.
리모컨 말고도 또 어디에 있을까요?
리모컨 말고.
음.
요즘에 우리 많이 사용하잖아요. 그래서 에어컨 온도를
더하기 빼기로 되어 있지 않아요?
위아래로 조정.
올리고 어, 온도를 내릴 때. 자, 그 다음에 한번 배워볼 거는 좌우 그리고 위아래 화살표 모양이야.
네.
근데 미연이하고 종서가 조금 참고해야 될 게 있어. 아이콘 모양은요, 화살표 모양인데 그 안에가 꽉 차 있어요.
네.
아, 예, 예.
아, 네.
예, 예.
음, 이건 언제 쓰일까?
음.
풍향 이런 거 조절하는 거 아니에요? 에어컨 같은 거.
어, 선풍기.
네, 선풍기.
아.
그치?
에어컨도 리모컨으로 이렇게 조정하잖아요.
네, 리모컨으로 풍향 조절.
그렇지. 어, 어, 성훈아. 성훈이가 한번 답해, 요거 그려보고 어때?
아, 잘 그려야지 근데 이거. <laughs>
그, 그치.
<laughs> 나 그림 실력 꽝인데.
잘 그려야 돼.
그 성훈이가 그린 그림이 종서하고 미연이가 잘 그렸는지를 한번 보는 거야.
네네. 음.
아, 네.
네네.
일단 알겠습니다. 네.
알겠지?
와, 큰일 났다.
어, 색칠하고 있어 지금 성훈이가.
그림에 소질이 있는 건가?
막 소리 나고 있지?
이상한 소리 하지 마.
성훈이가 잘 그렸어요, 종서?
아, 참 역시 잘 그린다.
성훈이가 나보다 더 잘 그린 것 같아. 오, <laughs> 잘한 것 같아?
미대남 최성훈 씨.
이상한 소리 하지 말라고.
어, 한 번 더 해봐야지. 성훈이, 자, 성훈아, 한 번 더 해볼까?
네? 아, 네.
이 기능이 꼭 있어야 돼.
아, 오케이.
버튼을 눌러줘야지만이 얘가 어, 가전제품이 기능을 할 수가 있거든. 어, 얘가 있어야 돼, 꼭.
솔직히 이건 저도 인정해야 될 것 같아요. 이거 전원 버튼인데 성훈이 오빠가 훨씬 잘 그렸어요.
야, 봐봐.
그렇지, 정답.
대박이다.
<laughs> 아, 나보다 더 잘 그렸어.
아니, 아 죄송해요, 선생님. 너무.
아, 알았어. 자, 그 다음에 선생님이 그림을 한번 그려서 어, 만질 수 있게 해줄게. 맞춰보세요.
약간 과학 시간에 배웠던 아치형 구조가 생각나는데.
성훈이는 바로 알 것 같아요?
네. <laughs>
미연이하고 종서에게 조금 기회를 줘봐봐.
이게 뭐죠?
아, 좀 잘 만져보세요. 그러면 성훈이가 모양을 한번 좀 설명해 줘봐요.
어, 제일 아래 동그라미가 하나 있고
음.
하나 있고
그렇지.
그 위에 조금씩 약간
반원, 반원이라 그래야 되나?
곡선.
길어지는 어, 어, 어.
그렇지. 곡선이 부채꼴 모양인데 가운데 맨 아래에는 동그란 원이 있고요.
동그라미가 있죠. 네.
어, 곡선이 짧은 곡선부터 큰 곡선으로 위로 뭔가가 퍼지는 듯한 모양입니다.
이게 뭘 표시하는 거죠?
와이파이.
그렇지.
와이파이.
아.
와이파이.
와이파이? 데이터 무제한으로 써가지고 잘 몰라요.
<laughs> 아, 그러구나.
선생님, 저도 무제한이요.
네.
근데 얘들아, 엘지 가전에서 나오는 여러 가지 가전제품도 이 와이파이 기능이 있어. 왜 있을까?
어, 왜요?
음.
어, 왜 굳이 가전제품에 와이파이 기능을 넣을까?
뭐 연결하려 그러나?
글쎄요. 와이파이 아이콘이 있으면 싱큐 앱을 통해서 가전제품을 제어할 수 있거든. 그래서 선생님하고 이제 뒤에 배우는 아이콘하고도 연결이 되어 있으니까 꼭 기억해둬야 돼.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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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지? 선생님 한번 그려봐 줄게요. 원 모양이 있긴 한데요. 약 두 시 방향과 여덟 시 방향 정도의 조그만한 원 모양이 있고, 그리고 나서 그거를 한쪽으로만 연결하는 곡선, 그게 총 하나의 원을 이루는 모양이에요. 종서하고 미연이 한번 만져보고,
아, 이렇게 안에 들어가 있는 거구나.
우리 성훈이는 입체 복사한 거 만져볼까? 이런 모양을 많이 봤어요?
요?
어, 많이 안 봤어요?
네.
와이파이 아이콘하고 원격 제어, 이 아이콘하고는 같이 세트로 간다고 생각하면 돼요.
네.
이 버튼을 누르게 되면 스마트폰에서 가전제품을 제어할 수가 있거든.
아.
그래서 음, 우리 꼭 기억하기.
네.
네.
그 얘기, 네.
알았죠? 또 다른 질문이 있어요?
우리 가이드라인이라 그러셨나요? 네.
그렇지, 줄이 있었지.
네, 네. 뭐에 쓰는 거죠?
요즘에 이제 터치가 굉장히 민감하니까 그래서 바로 터치하지 않게 하고 그 아이콘 모양을 촉지한 다음에 가이드라인을 따라가서 터치해야지 그 아이콘 모양의 기능이 나오도록. 알겠지?
네.
네.
아하.
음.
아이콘에 대해서 이렇게 크게 접해볼 수 있는 기회는 많지 않거든요.
전원 버튼이야 좀 그나마 좀 낯설지 않았고 다른 것들은 사실 와이파이 마크도 처음 봤어요. 네. <laughs> 오늘 정말 다양한 아이콘들을 배워보았는데요. 조금 어려웠지만 앞으로 가전제품 사용이 쉬워질 것 같아 기대됩니다. 자, 드디어 오늘 배운 점자 스티커를 가전제품에 붙여볼 시간. 최신식처럼 보이는 전자레인지처럼 보이는 전자레인지요.
맞아.
어, 뭐야, 뭐야.
<laughs> 버튼을 눌렀어. 살짝 터치했는데 뭐 띠링 소리가 났잖아.
네.
네,
네.
어, 이럴 때는 어떤 스티커를 사용하는 게 좋을까?
네. 아까 그 가이드라인 있는 스티커요.
그렇지. 요렇게 한번 붙여보자.
오케이. 어, 아이콘을 만지고 가이드라인을 터치. 그렇지. 오, 됐다.
이렇게 점자 스티커를 붙였으니 다양한 기능을 사용해 볼 수 있겠네요.
저희도 언제까지나 버튼만을 추구하면서 살 수가 없잖아요. 다른 사람들처럼 터치 형식의 약간 가전 제품들도 사용을 해봐야 되는 게 현실인 거고.
저희 학교 이제 시각장애 선생님도 자기 갖고 싶다고 하시더라고요. 집에서는 주부로서 또 활동을 하셔야 되잖아요. 누군가의 도움을 계속 받을 수는 없는 상황이니까.
선생님, 저 이거 지금 썼잖아요. 실제로 구입하고 싶으면 어디서 이렇게 하, 하죠?
어, 선생님도 이번에 알게 됐어.
네.
어, LG전자 고객센터나 한국장애인 소비자연합으로 신청하면 받을 수 있대, 무료로.
아, 아, 이게 아, 회사 측에 전화를 해도 그게 가능한
아, 진짜요?
어, 가능하대.
건가요? 아, 그렇군요.
오,
몰랐을 아니 나 몰랐던 게 더 신기해요. 우리가 몰랐.
주변 사람들한테 많이 알려줬으면 좋겠어.
아, 그래야 될 것 같아요.
이런
네.
네.
스티커를 받을 수 있다고.
네네.
생각보다 나쁘지 않은 거고 약간 조금 단점이라고 한다면은 붙이는 과정에서 저희가 사람들의 도움을 받아야 되는 약간 복잡한 면도 있고요.
주문할 때 시각장애인이라는 거 이렇게 정보를 제공하면 이렇게 붙여서 보내주시면 배송해 주시면 좋죠. 붙여주는 서비스 하면 뭐 돈 얼마 좀 더 내더라도. <laughs> 네.
LG전자 고객센터 일오사사 칠칠칠칠, 한국장애인소비자연합 공이 육구오이 이오팔공입니다. 이거 로봇 청소기예요?
어, 얘는 로봇 청소기야.
와, 로봇 청소기.
아, 우와.
그리고 얘는 소리도 되는 거야.
어야.
오, 진짜, 오, 진짜 움직여.
어야.
진짜, 진짜 움직여. <laughs> 이거, 이거 맞거든.
손대지 마. 손대지 마. 손대지 마.
아니, 이걸 막.
촬영에 도움을 주신 닷패드 관계자분들에게 감사의 마음을 전합니다. 고맙습니다.